오늘 조국 되게 웃겼어요. 조국이 여러분 오늘 두 가지 입장을 밝혔어요. 하나는 제 자식들 고민 끝에 학위 자격을 포기합니다. 요렇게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나는 몰랐어. 이런 거예요. 나는 몰랐다. 그러니까 조국의 말인즉슨 뭐냐면요. 우리 자식들이 학위를 포기한다. 그러면서 이게 학위를 포기한다 하는 거에서도 그러니까 세상과 그 재판부를 향한 메시지와 지지자들을 향한 메시지가 달라요. 뭐냐면 재판부를 향해서는 좀 봐주세요. <laughs> 우리 애들이요. 우리 애들 이거요. 그냥 다 조민도 그렇죠. 조민도 반성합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기소당하긴 싫으니까 반성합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반성의 뜻으로 이렇게 보여드려요. 이렇게 되는 거고, 쟤네들 지지자 쪽에서는 더러워서 조국 장관이 더럽고 치사하지만 그 자식들의 학위까지 반납하는 희생적인 모습을 당하고 있구나. 지지자가 보기엔 이렇게 얘기를 하는, 내 자식들 이거를 합니다. 이렇게 반납합니다. 학위를 포기합니다. 이게 우리가 보기엔 가증스럽고 쟤들 지지자들이 보기에는 숭고한 순교자가 되는 거예요. 순교자. 근데 내가 이 좌파 애들한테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 알지 못했다 이거 얼마나 비겁한 건 줄 아냐? 알지 못했다 이 말이 얼마나 비겁한 건지에 대해서 우리 좌파 행님들이 아는지 모르겠어요. 자, 보세요. 최강욱 사무실에서 인턴한 거. 그러면 조민이 가가지고 최강욱 저기 의원님, 저희 아버지가 누군지는 알려드릴 수는 없는데 나 여기서 인턴 자격 인턴했다라는 증명서 발급받아야 되는데 발급해 주세요. 아빠 모르게 아니면은 그냥 이것도 조국은 몰랐는데 이런 일이 벌어졌으면 여러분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설해야 되는 줄 알아요? 그러면 우리는 그럽니다. 우리는 와, 조국이 정경심한테 독박을 씌운다. 저건요. 저건 우리 입장에선 야, 그러면 결국은 정경심이 다 했다는 거 아니야. 이미 감옥에 들어가 있는 마누라 그냥 단독범으로 하자. 나 공범 아니야. 마누라가 단독범이고 공범은 내 자식들인데 내 자식들은 공범이지만 기소유예로 빼고 우리 마누라만 독박 쓰게 살면 됐지. 마누라 기왕 사는 김에 좀 더 살아. 나는 공범 아닌 거로 하고 난 모르는 거로 하자.
마누라가 다 알아서 한 거다. 우리가 보기엔 정말 치졸한 인간인 거고, 쟤네들이 보기에는 그래도 조국 장관님이 끝까지 버티고 계시다. 이렇게 이제 보는 눈이 달라지는 거죠. 일단 허위 인턴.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서 보세요. 서울공익인권법센터 인턴십도 자기가 서울대 교수였지만 공익인권법센터 인턴십도 자기는 모르는 일이었고 딸하고 정경심이 알아서 한 거고 그 둘 한 명은 감옥 가 있고 반성하고 있고 나는 몰라요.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가 또 뭐 있죠? 최강욱네도 그렇게 봐야 되고, 뭐 여기서만 그러면 이제 동양대 가서 상장 받고 뭐 이러는 것도 자기는 개입 안 한 거야. 이거 뭐 7가지 그거를 다 결국은 그 7가지 모든 것을 저는 최강욱, 그러니까 최강욱 군 당신하고 인연이고 서울대 공익인권센터도 당신하고 인연이야. 정경심 교수가 안 했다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정경심 교수가 안 했다는 게 아니라 정경심 교수도 했는데 아무리 봐도 최소한 서울 거의 카이스트 뭐 어디서 공저자 충남대 공저자 뭐 이런 거는 그렇다 쳐. 그런 거는 정경심 혼자 조국 몰래 했을 수 있다고 치는데 어떻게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하고 최강욱 회사 인턴십 그거를 당신이 아니라 조민 단독범 내지는 정경심하고 조민 둘만이라고 주장을 할 수가 있어. 당신은 몰랐다고. 어떻게 그걸 몰랐다고 얘기를 하고 마누라 단독범, 마누라와 아니 단독범은 아니지. 마누라가 단독범이고 자식들이 공범인데 그 공범인 자식들만 감옥에 안 가고 마누라가 감옥 독박범이라는 말은 없고 정경심 독박으로 모든 법리를 세우고 있는, 그러니까 학위를 반납하는 게 인정을 하니까 반납을 하는 거고 반성의 뜻으로 반납을 하는 거라니까요. 재판부한테는 반납한다고 얘기를 하면서 순교자 코스프레 오지게 하면서 마누라 독박 씌우는 이런 인간을 뭐라고 여러분 노딱 걸리지 않을 말로 이런 인간 유형을 뭐라고 얘기를 해야지 좋을지 아이디어 좀 내주세요. 저는 철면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철면피도 뭔가 아쉬워. 철면피보다 뭔가 더 폐부를 팍 찌르는 그런 표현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댓글을 기다리겠습니다. 뭐라고 이름을 붙여야 될까요? 이런 인간이.
철면피 아니고 여러분, 앞으로는 이런 인간을 뭐라고 불러야 될지 여러분 결론이 냈네요. 조국스럽다. 앞으로 있잖아요. 조국스럽다. 그리고 이런 인간을 철면피, 다른 이름으로 부르는 게 아니에요. 조국 이렇게 불러야죠. 우리는 이런 인간을 뭐라고 부른다? 조국이라 부른다. 앞으로 이런 표현을 할 땐 조국스럽다 이렇게 하고 뭐 다른 말을 붙이지 맙시다. 그냥 조국. 그냥 길이 길이 역사의 길이 천년 만년 이런 인간을 조국이라 부르기로 했다.